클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모멘텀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보면서 과연 이 모멘텀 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가격 전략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 모멘텀 코인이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리 하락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락 추세 라인을 벗어날 때까지는 쳐다도 보지 말라. 어디까지 빠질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어느 구간까지 빠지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거래량이 들어와 주잖아요. 여기가 바로 세력들의 매집봉이 지금 두 개나 확인이 되면서 이제는 바닥을 멈추고 하락 추세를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세력들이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재료를 바탕으로 들어 올리잖아요. 자, 지금 여러분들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수익 기반의 CLMM이나 DEX 모델을 채택해서 분산형 거래소나 유동성을 집중시키는 구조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 TVL이라고 하는 총 예치금이 증가하면서 사용자가 증가했다라는 펀더멘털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당장 11월 말에 또 예정되어 있는 재단에서 나올 중대 발표가 하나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이 중대 발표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물론 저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싶지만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전략을 공개해버리면, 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이 가격에 팔 거라고 이렇게 매도벽이 걸려 있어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매도벽 근처까지 갔다가 눌러버리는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한테 요청해 주시는 모멘텀 코인 홀더 분들께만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 모멘텀 코인 할 때 모멘텀이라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24시간 언제든지 깨어 있으니까 확인하는 즉시 답장으로 모멘텀 코인의 눌림목 매수 타점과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목표 가격 1차, 2차 그리고 재단의 lockup 스케줄까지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모멘텀이라고만 적어서 010-4267-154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당연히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코인 시장이 하락장이어서 재미도 없고 수익은커녕 맨날 손실만 보고 굉장히 힘드실 텐데요. 그럼에도 여러분들 항상 기회는 있습니다. 이 코인은 정보 싸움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런 하락장에서도 너무 욕심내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면서 계좌를 복구시켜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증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0월 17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운스 토큰을 여러분들 9,100원에서 추천드려서 목표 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을 다 보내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바운스 토큰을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미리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갖고 알려드렸고 단 이틀 만에 우리 60%라는 또 큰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너무 욕심내다가는 수익이어도 이렇게 제자리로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딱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얼마 전에는 제가 10월 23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버추얼 프로토콜 추천드렸는데 1180원에 추천드렸고 2700원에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제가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매집이 포착되고 향후에 있을 정보들을 미리 포착해갖고 바닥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요거는 거의 일주일 만에 126%라는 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코인 요거 놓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1월 중순에 mainnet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재단의 buyback과 토큰 소각까지 결정을 했는데 아직 시세 분출이 안 이뤄진 종목이에요. 그리고 ETF 신청 후에 지금 대기 중이고 고래지갑에서 바닥에서 2주 동안 이 매집 흔적 이동이 되는 걸 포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다음 타자로 다음 급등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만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누구나 100% 무료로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추천받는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에 제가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 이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숫자 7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이런 식으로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코인을 보내드릴 겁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직장인분들은 바쁘셔서 코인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5분만 투자해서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그 다음에 예약 매도로 손절가까지 걸어만 놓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으니까 급등 코인 추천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4267-1543번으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가입 요구하는 거 없고 여러분들께 그냥 딱 답장으로 급등 코인 추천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문자 전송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시고 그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뭐 좋아요 눌러달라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저 구걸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내보시고 진짜 수익이 난다 그러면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코인은 정보 싸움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런 하락장에서도 너무 욕심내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면서 계좌를 복구시켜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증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0월 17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운스 토큰을 여러분들 9,100원에서 추천드려서 목표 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을 다 보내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바운스 토큰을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미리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갖고 알려드렸고 단 이틀 만에 우리 60%라는 또 큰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너무 욕심내다가는 수익이어도 이렇게 제자리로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딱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얼마 전에는 제가 10월 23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버추얼 프로토콜 추천드렸는데 1180원에 추천드렸고 2700원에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제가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매집이 포착되고 향후에 있을 정보들을 미리 포착해갖고 바닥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요거는 거의 일주일 만에 126%라는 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코인 요거 놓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1월 중순에 mainnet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재단의 buyback과 토큰 소각까지 결정을 했는데 아직 시세 분출이 안 이뤄진 종목이에요. 그리고 ETF 신청 후에 지금 대기 중이고 고래지갑에서 바닥에서 2주 동안 이 매집 흔적 이동이 되는 걸 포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다음 타자로 다음 급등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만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누구나 100% 무료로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추천받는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에 제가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 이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숫자 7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이런 식으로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코인을 보내드릴 겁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직장인분들은 바쁘셔서 코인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5분만 투자해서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그 다음에 예약 매도로 손절가까지 걸어만 놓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으니까 급등 코인 추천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4267-1543번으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가입 요구하는 거 없고 여러분들께 그냥 딱 답장으로 급등 코인 추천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문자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시고 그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뭐 좋아요 눌러달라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저 구걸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내보시고 진짜 수익이 난다 그러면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시겠죠?